수레, 모든 수레들은 단 하나의 일을 품고 있으니까 수레와 일 중에 누가 대장이죠? 일. 일, 일이 제일 총대장, 수레가 부대장, 넉백이 쫄병 이렇게 되잖아요. 난 잘 모르지만 중국은 아마 이런 문화가 아닐 거예요. 종교가. 그냥 혼백 문화 아닌가요? 중국 전체가. 그 혼백 문화로 알고 있는데 혼백 문화에서 영혼 문화, 어쩌면 유일하게 그 혼백을 다스리는 수레라는 걸 얘기했어요. 알고 있었다는 얘기죠, 식을. 그 식도 대장이 아니라 또 거기에 본성이 하나가 있다. 시사하는 바가 큰 겁니다. 보통의 종교들은 식을 궁극으로 여기거든요. 통한 거예요. 그래서 라오, 라오츠님이 일반 그 아까 세기꾸로 공보다 그게 이 버전이면 부처님은 삼 버전이면 라오츠님은 이 점 오 버전 정도를 갔다 그런 얘기입니다. 거기에 숫자가 왜 이냐, 이 점 오냐, 삼이냐라고 한다면 그렇게 숫자를 나열한 이유가 있는데 넘어가죠. <laughs> 아마도 들은 얘기로는 플라톤, 소크라테스의 스승인 플라톤도 그 아뢰야식을 얘기했던 모양 같아요. 서양도 보통 그냥 영혼이 궁극이잖아요. 영혼. 그 뭐 기독교 문화든 그래서 이렇게 나중에 죽은 다음에 그 영혼으로 영생을 하고 뭐 이런 식인데 플라톤은 아마 그러지 않았던 모양이에요. 플라톤도 이 수레 같은 게 있었던 모양이에요. 근데 내가 직접 읽어보진 않아서 언뜻 들은 얘기. 근데 읽어본다면 내가 명확하게 전달을 드릴 수가 있는데 거기까지 뭐 볼 저기는 아니어갖고 그 당시에 비슷한 동대에 왔던 동서양의 공부가 전생에 많이 된 분들이 왔겠죠. 몰려서.
그 중에 몇몇은 공부들이 몰려왔기 때문에 왜 몰려오냐면 이런 이유입니다. 중국에서도 학문이 제일 발달하려면 그때 백가 쟁명시대라고 하나요? 뭐 하여간에 많은 똑똑한 이들이 나와야 최고의 영웅이 나오는 겁니다. 그 중에 어리석은 자들이 백가가 나와봐야 그 중에 최고여봐야 별 볼 일인 거죠. 거룩한 분이 오시기 전에 정지작업으로 각 동네에, 각 나라에 꽤 괜찮은 전생에 공부를 지었던 사람들이 왔었을 겁니다. 어쩌면 난 정황상 어쩌면 이건 우스개 얘기입니다. 이제부터 드리는 건. 그 부처님께 비상비비상처를 가르친 사람이, 여덟 번째 삼매를 가르친 사람이 초기 경전에 나오죠. 라마푸타라고 나옵니다. 부처님께서 근데 그것도 궁극이 아니다 하셔갖고 육 년 더 스스로 홀로 하셔서 성불하시죠. 근데 성불하시기 전까지의 삼매의 제일 높은 경지는 그 라마푸타가 가리킨 삼매의 제일 높은 경지는 여섯 번째인 비상비비상처 맞거든요. 소따빠따경에서 거기서부터 편재해서 성불한다라고 계시잖아요. 그죠? 근데 그 거기서부터 성불하는 과정을 아무도 안 가르쳐줬기 때문에 홀로 하시느라고 육 년 걸리신 거예요. 그걸 우리가 알 수 있는 게 당신께서 육 년 걸렸지만 가섭존자님은 팔 일, 목련존자님은 칠 일 해탈하는데, 그래서 그런 얘기도 전에 드렸잖아요. 그분들이 부처님보다 더 거룩하겠냐 설마. 수치로만 보면 더 거룩해 보이잖아요. 부처님이 육 년 걸리셨는데 칠 일, 팔 일밖에 안 걸리니까. 부처님보다 더 거룩하진 않으신 거 아시죠? 그분들이 부처님께 다 발 엎드려 계시잖아. 성불에서, 해탈에서도. 제자로서 끝까지. 부처님이 더 거룩한 거 아시겠죠? 그 차이가 뭐냐면 당신이 스스로 하니까 육 년 걸린 거예요. 당신께 배운 제자들은 칠 일, 팔 일 막 후딱후딱 하잖아요. 아무도 안 가르쳐주면 스스로 하는데 이렇게 시간이 걸리는 거예요. 근데 돌아와서 얘기를 드리려는 게 여덟 번째 삼매를 가리킨 사람이 라마푸타라고 나와 있죠, 경에. 이 붓다의 얘기란 책에는 어떻게 나오냐면 라오붓다로 나옵니다. 그 마, 라, 마 대신 라후 이렇게 나와요. 붓다라는 인도 말이 중국말로는 자자입니다. 공자, 맹자 할 때. 노자님이 발음이 중국 발음으로 라오츠입니다. 라오츠. 지금 이 라오붓다라는 건 라오쭈입니다. 라오쭈. 라오쭈. 공, 노자님은 라오츠. 지금 내 발음에서 차이점 느끼실 수 있나요? 라오츠, 라오츠. 느끼실 수 있으신가요? 라오츠래요. 붓다의 길에서는 부처님께 팔삼매를 가르친 사람이. 참고로 두 분은 부처님이랑 노자님은 거의 동대로 역사학자들이 여기고 있습니다. 태어나신 시대, 뭐 앞뒤로 조금 차이가 있다는 사람들도 있고 동대로 보는데, 일설에 의하면 설이라는 게 참 재밌는 게 어떻게 모두 똑같은 썰을 얘기합니다. 라오츠님에 대한 썰인데요. 어느 날 옥문관을, 옥문관에 도착합니다. 옥문관이라는 건 중국의 국경입니다. 저 인도로 떠나는 국경문입니다. 거기서 이제 중국이요 안녕하고 빠이빠이하고 떠나십니다. 떠나니까 문지기가 위대한 성인을 알아보고 안 되십니다. 가시면 안 되십니다. 가시기 전에 그러면 나는 간다 하시니까 그러면 글을 좀 남겨주십시오. 남겨주십시오. 그래서 후딱 써서 남기신 게 도덕경이 되는 겁니다. 지금 무의동도 끄덕끄덕 하셨어요. 이런 설 들어보신 분. <laughs> 못 들어보셨어요? 한번 검색해 보세요. 희한하게도 설이다라는 건 이런 썰 저런 썰 다 달라야 되는 거 아닙니까? 근데 이 노자님이 옥문관 떠난 썰은 거의 그 설을 얘기하셔요. 어떻게 설이라는 게 이렇게 후대까지 이 오랜 세월 동안 이런 썰 저런 썰이 아니라 그 설 하나만 얘기할까요? 보통들. 희한하지 않습니까? 여하간 설에 의하면 그래 옥문관을 떠나서 인도의 히말라야, 히말라야로 갑니다. 히말라야. 글로 떠난 다음에 그 이후로 소식이 없습니다.
중국에 안 돌아왔다는 얘기일 거예요. 근데 부처님께서 어디서 팔삼매를 배우셨냐? 아마 히말라야인가 그러시죠? 라마푸타 내지는 라후푸타에게, 라마쯔인지 라후쯔인지에게서 팔삼매를 배우십니다. 설이라고 얘기 드렸습니다. 그러나 개연성은 있다라는 거죠. 이유는 인도 자체가 삼매가 된 이들이 꽤 있었을 겁니다. 소수는 있었을 건데 부처님이 오신 그 시기에는 꽤 많았을 겁니다. 아까도 얘기했지만 백가쟁명으로 예를 드렸습니다. 실제로 경에도 그 근거들이 나오죠. 사리자님 등등등 많은 분들이 샤카모니 부처님이 오실 때에 그대들이 가서 뭐 법의 대장군이 되고 뭐가 될 거다. 연동 부처님에게 다 수기받은 분들이에요. 그래서 샤카모니 부처님이 오실 그때를 대비해서도 태어났기 때문에 많은 이들이 삼매가 됐어요. 돼서 온 사람들이 있었어요. 근데 문제는 그 이들은 다 부처님 제자가 됐고, 부처님 제자가 안 된 오히려 부처님을 가르친 사람들, 칼리마라는 칠삼매 무소유처 가르친 사람하고 팔삼매 가르친 사람하고 부처님과 같이 연대돼서 준비되어 온 제자들 말고 당대에 부처님께 팔삼매를 가르칠 수 있는 사람이 지구에 몇 명이나 있었을까요? 팔삼매는 참고로 얘기하면 정말 어려운 겁니다. 그때 빼고는, 부처님 오신 그때 빼고는. 그 이후로 부처님 돌아가시고 오백 년 후에 말법이다 하셨는데 말법 이후에 된 사람이 있을란가 모르겠어요. 지구 전체. 그런데 그걸 가르칠 사람이 있었어요? 지구에 아마 모르긴 몰라도 지구 전체에 그 당시에 하나 둘 아니었을까 이렇게 싶은데, 하나 아니면 그런 인물이 누가 있었을까요? 근데 그래서 개연성이 있다가 그 당시에 한번 뒤져보시면 전 세계에서 송곳은 주머니에 들어가도 툭 튀어나와 보인다지 않습니까? 숨길 수가 없대지 않습니까?
그 당시에 그 정도의 공부면 자기가 가르치려고 유명해지려는 마음 하나도 없어도 유명해졌을 것 같은데, 우리가 부처님 당대에 부처님 제자 말고 그리 유명한 사람이 지구 전체에서 몇 명이 있었냐는 거죠. 몇 명 없었을 거예요. 그죠? 아마 플라톤이 같은 당대인지 아닌지 모르겠는데 같은 당대쯤이라면 그 정도 한 명. 공자님 계셨는데 그분 당대 중국에 계셨죠. 그 정도 유명한 분, 우리가 다 나열해봐요. 라오츠님. 더군다나 라오츠님은 가르치지도 않았지요, 중국에서. 안 가르쳤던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어떻게 그렇게 유명하지? 책 한 권 남겨놨는데. 몇 명 없었을 거예요. 팔삼매 됐다면 필히 유명할 텐데. 그래서 개연성이 있다, 이렇게 얘기 드리는 겁니다. 개연성이 있던 없던 공부는 분명히 비슷한 맥락이 있었던 게, 뭐 그 도덕경을 읽다 보면 그런 게 나오죠. 노자님은 걸을 때 살얼음, 두꺼운 얼음이 아니라 얇은 얼음. 얇은 얼음 깨지면 빠져 죽지요. 안 빠지려고 조심해야 되는 거 맞습니까? 얇은 얼음판 위를 걷듯이 걸어라, 이렇게가 나와요, 도덕경에. 초기 경전의 부처님께서는 가시덩굴 있는 공간을 걷는 것처럼 걸어라 계시죠. 허공인데. 그러니까 사띠를 확립해서 조심해서 걸어라요. 둘 중에 어떤 게 더 공부가 높은 공부냐 하면은 살얼음보다는 가시덤불이 더 높은 레벨인 건 틀림없어요. 왜냐하면 살얼음은 발만 조심하는 거고 가시덤불 이거는 전체를 사띠를 확립해야 되는 거니까 발만이 아니라. 다단 공부지만 맥락은 어디서 출발했다 하면은 같은 출발선에 있었다라는 건 이해되시나요? 걸을 때 어떻게 걸어야 되는지? 이거 사띠 공부거든요. 그런 거로 꼭 개연성을 얘기하는 건 아니에요. 물론 삼매가 되시고 공부가 다 높으시면 서로 공부가 연관이 배운 적이 없어도 그렇게 걷게 돼요. 그래서 그런 말씀들을 했다는 건 알지만 그거 외에 많은 것들이 이렇게 돼 교차점이 있는데 혹여 그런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해봤습니다만 크게 뭐 저거 하진 않습니다. 그랬다 하여도 그것이 부처님의 위대성을 손상하는 건 아니거든요. 오히려 부처님께서 그거로도 전부가 아니다 하시고 육 년을 더 하셔서 하셨다. 지영백포 여기까지 갔군요. 근데 오늘 본래로 그 드리려는 얘기는 돌아와서 핵심은 A와 안 A고 이 두 개가 있어야 뭐가 이루어지냐면 산야다라는 상이란 단어를 부처님이 정의하신 거, 십이연기의 정신물질을 정의하신 내용이 똑같은 내용인데, 산야라는 건 처음에 지수와 풍이 있다. 물질이 거기에 이름을 붙이고 언어가 생기고 분별이 구분, 분별, 마음의 분별이 생긴다. 이게 전부 다 상이다 정의를 하셨는데, 세 마디로만 줄이면 처음에 지수와 풍, 이 세계의 근본 에너지 요소가 생기고 그 다음에 형태, 형상, 모습, 모양이 생기고 모양에 마음까지 생기면 나누어진 마음, 분별, 순수의식이 아니고 이렇게 형상과 마음 그리고 그 세계의 씨앗인 지수와 풍이 있으면 세상이 생긴다. 상의 세계가 생기는데 그것의 애초는 지수와 풍보다 더 애초는 두 개다. A와 안 A 두 개의 반대되는 거가 있어야 세상이 이루어진다. 형상과 분별이 이루어진다. 이게 맞냐 보려면 컴퓨터 세계 보시면 돼요. 맞습니까? 그렇게 이루어진 세계는 만들어진 세계이다. 그런 얘기예요. 궁극이 아니다. 모양이 있고 마음이 있는 세계는 궁극이 아니다. 그런데 궁극은 없냐 하면 없는 게 아니라 모양이 있고 마음이 있으려면 그것 아닌 것들이 필히 있어야 된다. 비모양, 비분별, 비마음. 비마음이 금강경에 유심에서 마음의 흐름으로부터 공부가 돼서 비마음의 흐름으로 가라. 그게 비심삼매입니다. 마음의 흐름이 전부 멈추면 흐르는 마음이 있으려면 흐르지 않는 마음이 있어야 되는데 멈추게 되면 각성 상태의 반야로 들어간다. 그건 뭘 통해서냐? 삼매. 삼매는 분별이 끊어진다. 마음이 끊어진다. 마음이 끊어지면 순수의식이 드러나는데 그걸 아직 궁극은 아니기 때문에 반야의 무석이다라고 하신 겁니다.
뭐 예를 들면 오선의 공무변처가 되면 물질을 초월하여라는 게 이 세계를 모두 초월하여 지수화풍까지 초월하여 부딪힘의 상들을 소멸하였기 때문에 나와 너가 모두 소멸했다라는 거지요. 접촉이 마음의 갖가지 상들을 잡도리하지 않고 공이 가히 없는 공무변처에 들어 머무른다. 여기서부터도 형상과 그러니까 지수화풍 사라져. 형, 지수화풍 사라졌으니 당연히 형상 사라져. 분별, 마음, 찌꾸빠꾸 사라져. 그러면 사라지면 뭐냐 이거죠. 그게 비상인데 거기에 순수의식이 드러나기 시작한다. 그게 궁극이냐? 아직 아닌 거죠. 거기서부터 그래서 계율삼매가 아니야. 그 계율은 찌꾸빠꾸 하는 이 세계에서 살 때에 보다 괴로움은 작고 행복하게 살기 위해서, 삼매는 찌꾸빠꾸를 초월하기 위해서죠. 아예. 아예. 그래 삼매가 마음의 분별이 끊어지면 단멸공이냐? 그게 아니고 빠냐가 드러난다가 계율 삼매 빠냐가 되는 겁니다. 자, 맞습니다.